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현재 문헌에서 활동 중인 사용자 Aspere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원래 제가 원래 제가 부족한 발표를 허브로 때웠어야 되는데 지금 순서 거꾸로 돼서 큰일 났는데 <laughs> 간, 오늘 뭐 대단한 내용 아니니까 간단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잠깐만, 잠깐만.
아,
이제 될 거예요.
네. 일단 저희 어떻게 발표를 할 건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위키문헌이 정확히 뭘 하는 곳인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린 다음에 현대 한글 문헌 프로젝트가 뭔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사례 중심으로 저희가 뭘 해봤는지 하고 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앞으로는 뭘 할 생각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위키문헌이 무엇이냐? 위키문헌은 간단히 말씀드려서 도서관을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저작권이 풀린 책들을 파일로 올려서 파일 거를 위키 문서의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일반 사용자가 쉽게 읽을 수 있게끔 하는 그걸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텍스트를 보관하는 보관소의 역할을 하는 게 됩니다. 그 위키백과의 차이, 여기에서 위키백과에서 활동하시는 분이 거의 대부분일 테니까 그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위키백과는 여러분 문서를 만들고 보시면 아셨겠지만 자료를 자기가 모아가지고 그걸 정리해서 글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문헌은 그런 요소가 없습니다. 준 책 그대로 복사해서 베껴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 자료의 저장소가 되고, 원칙적으로는 물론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지만 쓰는 사람의 어떠한 주관도 개입이 되지 못한다. 그대로 주는 대로 쓰는 거니까요. 그래서 사실 문헌이 이렇게 되는데 문헌에 대해서 지금 못 들어보신 분들도 어느 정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진입장벽 첫 번째는 옛한글입니다. 저작권 풀린 걸로 하면 이제 못해도 오십 년은 뒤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 되면 이제 한글 쓰는 게 조금씩 다르고, 조금만 더 뒤로 가면 아래가 나오고, 그 아시죠? 세모 위에 <laughs> 히읗 하나 떨어진 거, 그런 것들 <laughs> 이름이 있지만 하여튼 그런 걸 입력하려면 여러분 입력하시는 방법도 사실 잘 모르실 거예요. 그거를 보통 쓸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 그거부터 알려줘야 됩니다. 위키문을 하겠다고 하면. 두 번째로 한자죠. 한자는 지금은 한자를 많이 쓰는 게 없지만 조금만 뒤로 가면 이제 한자랑 많이 섞어 쓰고 국한문 혼용이라고 그러죠. 그 더보다 그거보다 뒤로 가면 그냥 한자로만 나온 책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근데 요즘 한자를 읽으실 수 있는 분이 사실 많이 없어요, 현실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확실히 처음 들어오는데 방해 요소가 되고, 세 번째로 접근성, 들어보신 분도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할라 그래도 뭔지도 모르는데 할 수가 없겠죠. 그런 게 진입장벽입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넘겨와요.
네, 그러면 일단 고정관념, 저희가 아까 옛한글 얘기했는데 이게 안 보이시겠구나. <laughs> 이게 훈민정음 언해거든요. 아마 여러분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나란 말씀이 튕기게 나라. 그거거든요. 그거 문헌에 있습니다. 여기 링크 타고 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 물론 문헌에 이런 것도 많아요. 보통 문헌에 대해 인식을 가지고 있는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른쪽이 윤동주 시인의 서시입니다. 이게 뭐 안 보이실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그냥 현대어로 써 있어서 그냥 아무 무리 없이 읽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문헌에는 저런 것도 많습니다. 그냥 한자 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그래서 현대 한글 문헌 프로젝트가 뭐냐? 아까 말한 옛 한글 한자 같은 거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에 방해되는 그 요소 자체가 되니까 그거 없는 걸로 찾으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입력 어려움 옛 한글이 없는 조금 현대로 와서 약간 저작권의 경계선에 걸쳐있는 그런 친구들을 갖다가 하고, 그리고 보시면 나중에 소개해드리겠지만 책을 형식까지 맞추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거를, 그거를 그냥 하지 말라. 그냥 평문만 써라. 이렇게 이 목, 이걸 목표로 가지고 진행한 프로젝트입니다. 일단 여러분 같은 위키 기여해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문헌에서만 쓰는 틀 같은 것도 많아요. 형식을 맞춰줘야 되니까. 근데 그런 거를 알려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재미없잖아요. 재밌으라고 하는 거잖아, 늘. 그러니까 문헌 기여가 바로 가능하게 그냥 보고 베끼면 되게 그거를 추구하고자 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이 문헌이 재밌으시면 계속 하시게 될 거고, 그거를 바라고 만든 거고요. 독자 입장에서는 사실 하나만 뒤로 가주시겠어요? 아, 그거? 훈민정음 원해 여러분 이게 사실 배워서 뜻은 다 아시겠지만 그냥 딱 보면 뜻 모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독, 일반 독자 입장에서도 저런 거는 재미가 없어요. 근데 현대한글 프로젝트는 그냥 현대어로 써 있으니까 독자 입장에서도 무리 없이 읽을 수 있으니까 위키 바깥의 사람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요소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처음 이야기를 꺼내게 됐습니다. 그럼 저희 사례를 간단히 보여드리면 첫 번째로 이게 한글이라는 잡지입니다. 조선어학회, 현재는 한글학회라고 부르는 데서 내는 학술지인데요. 이게 여러분 한 번은 이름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게 현대의 한글 맞춤법이 만들어진 데 중요한 단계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게 텍스트를 볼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있어도 이렇게 이미지로 보이지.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한데 이런 거 있으면 좋지 않겠냐라고 처음에 저기 앉아 계신 제이제이더블유님이 말씀을 꺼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직접 작업하신 부분, 제가 왼쪽은 원, 원문에 이렇게 이미지가 있고 오른쪽에 이미지를 이렇게 만드는 거다라고 예시를 들고 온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고요. 두 번째로 태평양 주보라는 신문입니다. 하와이에서 발행한 흔히 말하는 동포신문인데 보시면 아, 화질이 좀 안 좋네. <laughs> 하여튼 이것도 그냥 현대어예요. 그냥 현대 한글로 써있고 심지어 한자도 숫자 이외에는 등장하지 않고, 여기서 사실 이, 이것의 장점은 읽기 쉽다는 것 또한 있지만 신문이다 보니까 읽는 재미가 있습니다. 지루하지 않게 <laughs> 작업할 수 있는 그런 문헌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소학생이라는 잡지, 이것도 제이제이더블유님이 작업해 주신 건데 얘는 어린이용 잡지예요. 해방 직후에 만들어진. 그래서 어린이용이다 보니까 한자가 정말 찾아보기 힘들 수준으로 없어서 작업하기는 정말 쉬운데, 이게 제가 딱 처음 페이지를 가져왔는데 처음 페이지부터 저거 양식이 장난이 아니죠. 저거 양식 어떻게 구현할지 저는 감도 안 오는데 양식 구현하기 어렵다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거 사실 제가 이렇게 링크랑 큐알코드 걸어놨으니까 필요하시면 직접 찾아보셔도 되고 읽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희가 프로젝트를 해보면서 느낀 점이 일단 첫 번째로 한자가 저희가 분명 처음에 시작할 때 한자 없는 걸로 모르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한자가 너무 많아요. 국한문헌용이 끝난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뒷페이지에 한자의 더미가 나오니까 기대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형식적 요소, 방금 보여드린 것도 있고 얘도 보시면 이게 사실 어떻게 읽어야 될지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처음에 왼쪽 읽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런데 보시면 이게 여기는 그냥 왼쪽 정렬돼 있고 저기는 왼쪽 정렬돼 있는데 옆에 여백이 있죠. 또 내려가다 보면 가운데 정렬되고 저기 밑에는 단 넘어갑니다. 단 세 개로 나뉘죠. 저런 거 구현하는 거 사실 여기서 씨에스에스 같은 걸 잘 다루시는 분이면 잘 하실 텐데 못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런 걸 포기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심사 맞추기 어렵다. 솔직히 말해서 재밌어야 하는데 그냥 저희가 책을 드리면 그게 자기 관심사랑 안 맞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렇다 보니까 결국 자기가 무엇에 관심을 가지는지 뭘 작업하고 싶은지 얘기를 들어서 찾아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은 사실 관심 보여주시는 분들한테 일일이 찾아드리고 있는데 이게 지속 가능한 방식도 아니고 게다가 여러분이 관심 있는 책 대부분은 저작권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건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제일 큰 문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한자의 더미 간단히 보여드리고 넘어가면 똑같은 한글 잡지예요. 아까 보여드린 건 일부러 한, 한자 없는 부분을 보여드린 건데 이건 일부러 한자 많은 부분을 들고 왔거든요. 자, 읽으실 수 있으십니까? 못 읽죠. 사실 이 첫 읽으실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저보다 머리 좋으시니까. 하지만 일반 사람들 그냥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이거 읽으실 수 있으세요 하면 못 읽거든요. 읽을 줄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걸 입력을 합니까? 예, 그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저희가 앞으로, 제가 앞으로 죄송합니다. 저희가 앞으로 생각하고 있는 방안은 일단 부터부터 차례로 설명을 드릴게요. 오른쪽 사진이 저희가 올해 구월 칠일에 얼마 안 됐죠? 음, 제가 알기로 사상 최초인데 문헌 사용자들만 모여서 오프라인 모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얘기 나왔던 것들이 서로 이제 문헌 서로 접점이 없다 보니까 이제 뭐가 어렵고 뭐가 힘들고 뭘 하고 싶은지 이런 얘기를 나눴었고, 이거와 관련해서 저 생각했던 첫 번째는 일단 더 많은 사용자를 모집할 필요가 있다. 당연히 사람이 있어야 일이 굴러갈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사람을 유입할 수 있는 온오프라인 행사를 더 많이 만들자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온 사람들이 와서 재미가 있어야 할 거 아니냐. 어떻게 하는지는 알려줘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인 편집 지침 안내 이런 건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관심사랑 다를 수 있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자기가 작업하고 싶은 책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저작권이 풀렸는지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안내를 할, 안내를 만들 계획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씨알 자동 문자 인식이죠. 저거를 이용, 이용해서 어떻게 한자 입력을 피할 수 있는지. 아까 같은 거 보시면은 한자가 많아서 사실 한자 자체만 빼면은 어느 정도 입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자를 저 자동 문자 인식을 돌리면 사실 옛 한글은 못 읽어요. 그렇기 때문에 옛 한글을 못 건드리는 건데 한자는 어느 정도 제대로 읽힙니다. 그래서 일단 걔로 한번 하고 이제 눈으로 얘가 맞게 입력됐는지 아닌지 그 정도만 비교해주면 되니까 입력 난이도가 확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문제는 있는데 있지만 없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개선할 요소가 있다. 일단 제가 발표를 너무 빨리 했나?
아니, 그 질의응답을 하고, 네.
네, 그럼 일단 제가 조금 말을 덧붙이면 이 화면이 뭐냐면 제 배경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제한제국 시대 만들었던 조약문이에요. 제가 문헌에서 제일 좋아하는 문서인데 이렇게 문헌에는 사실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시대의 문서들이 다 들어올 수 있거든요. 들어와 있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것도 아마 문헌에 있을 수 있고 뭐 없다면 자기가 만들면 되고 저희가 도와드릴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문헌을 절대 이런 아까 같은 한자나 옛한글의 덤이라고 기죽지 마시고 한번 속된 말로 놀러 오셔가지고 이런 게, 이런 게 있나, 이런 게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나 이런 거 한 번만 둘러보신, 둘러봐 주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네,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컨퍼런스 더 하면 돼요. <laughs>
궁금한 거, 궁금한 거 생겨서.
네네네.
저기요, 마이크.
네.
네.
어, 이제 이 위키 문헌이라고 생각하면은 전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제 책을 책이나 종이에 적혀 있는 어떤 문서를 바탕으로 보통 많이 쓰이고 있는 건가요?
네네. 어, 일단 지금 한국어는 등재 기준이 제대로 정립이 안 돼서 영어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출판된 적이 있냐가 기준이거든요. 그게 저명성 같은 건 전혀 중요하지 않고 정식으로 출판 과정을 거쳐서 나온 책인지 그런 게 중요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종이로 써있으면 다 됩니다. 그래서 이 조약문도 사실 책이라고 부르기는 조금 애매하잖아요. 하지만 잘 들어가 있고 조금 최근으로 오면은 막 법령이나 대통령 연설문 같은 거 올리는 분도 계세요. 현대도 없는 건 아닙니다. 저작권이 매우 애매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짧게 답변을 드리면 그 틀린 말은 아니지만 종이, 그러니까 종이로 된 게 주를 이루지만 종이로 된 거에 한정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답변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기술 부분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디지털로 되어 있는 그런 문서들이 앞으로도 생길 거잖아요. 한 이십, 삼십 년 지나면은 모든 게 다 디지털로 돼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뭐 통신 영어 백과사전 같은 게 지금 아마 있는데 그쪽이 만약 이제 서비스를 종료하고 저작권을 내려놓으면 이제 그런 게 들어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네네, 맞, 네, 맞죠. 네. 네, 맞죠.
그러면 이제 걔는 디지털로 출판된 적이 없, 종이로 출판된 적이 없으니 못 들어갈 수도 있지 않나?
아, 아, 그게 제가 네, 앞에 설명을 잘못한 것 같네요. 사실 전자책은 출판 안 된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 그때 옛날이야 당연히 종이로 출판을 했으니까 그걸 종이를 다시 파일로 만들어서 올리는 거지만 이미 파일로 나와 있으면 그거 자체로 출판된 게 아닌가. 그리고 저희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위키문헌은 도서관 만드는 데라고. 딱히 종이를 쌓아두는 데는 아니거든요. 책, 책을 모으는 데니까 책이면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론적으로 지금 나오는 전자판보도 올려도 돼요. 저작권이 없으니까. 물론 양이 너무 많아서 아무도 안 건들지만 이론적으로 가능은 합니다. 네, 뒤쪽에 질문 있어요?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질문은 아니고요. 몇 가지 더 이렇게 첨언해서 말씀을 드리면, 먼저 지금 현재 그 지금은 카카오로 이름을 바꾼 다음에서 옛날에 다음 커뮤니케이션에서 글로벌 세계대계 백과사전을 우리 재단 쪽으로 기증을 해준 게 지금 전부 문헌에 올라가 있어요. 그 위키백과는 그거를 그냥 출처로 삼아서 쓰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가능하다. 뭐 그것도 다 전자로 되어 있는 걸 받은 거죠. 그 다음에 그 내용들은 제약이 없습니다만 이게 아무래도 텍스트 위주기는 해요. 이 그림책도 저작권이 풀리면 예, 뭐 스캔해서 올리는 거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만 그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소설, 뭐 수필 아니면 뭐 교과서, 최근에 어떤 분이 이 제육 차 교육과정 국사교과서를 통째로 예, 들어서 업로드를 하시긴 했어요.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이미 전자화된 그 텍스트가 이렇게 인터넷상에 있으니까 긁어오면 되는 거죠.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뒤쪽에 마이크.
네. 그 혹시 저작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위키문헌에 있어서 예, 저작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얘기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아, 해결이라.
네네. 칠십 년이 지난 거는 이제 저작권법에 위반을 받게 되기 때문에.
해결, 그죠? 네, 칠십 년이 안 된 게 저작권이 맞죠. 그런데 사실, 네네네.
그렇지 안 된 거는 라고 말하는데.
그게 사실, 그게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예를 들어서 개인이 출판한 책이면 당연히 그냥 칠십 년 적용하면 됩니다. 큰 문제 없습니다. 근데 단체 명의로 나온 거는, 예를 들어 예, 유명한 걸로 신문은 여러 기자가 쓰지만 그 개별적으로 저작권을 인정하지 않고 통째로 출판 후 칠십 년이라고 때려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닙니다.
음,
일일이 케이스를 나누는 방법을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게다가 이게 옛날 책이잖아요.
음,
일제강점기 저작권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는, 아십니까? 사실 잘 몰라요. 왜냐하면 공용 지침으로 따르면 이건 한국법, 일본법, 북한법 다 들어갑니다. 그, 그런 걸 일일이 따지려면 정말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로 해결책을 딱 제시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그것도 막상 하나로 해결책을 제시를 해준다 해도 막상 그 책 뜯어보니까 아, 이 부분은 다른 사람이 쓴 건데? 이렇게 하기 시작하는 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저작권 문제는 사실 제가 가이드를 쓴다고 표현을 했지만 굉장히 오래 걸리고 힘든 일일 겁니다. 가이드에 없는 내용도 굉장히 많이 튀어나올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단순한 이야기, 단순하게 정리되면 정말 좋겠지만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드디어 쓰네 그 마이크.
그래서 좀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위키하우스는
네.
아,
있어요.
이거요?
어. 아, 아.
드디어 우리가 육만 원
그 뭐지? 아, 저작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 어, 대한 이제 일제강점기부터 대한민국 이제 정부 수립 이후에 이제 출판된 문헌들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사실. 그래서 일일이 이제 checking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내가 이게 저작권이 안 지나갔는지 지나갔는지 의심한, 의심된다. 아니면 확실하게 저작권이 지나갔는지 확신할 수가 없다. 그러면 안 올리는 게 나아요. 제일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옛날에 이제 한 조선시대에 출판된 것들은 저희가 그렇게 막 저작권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쓸 일은 없고요. 왜냐면 대부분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laughs> 그 이제 사후 한 백 년이 다 지난 사람, 지났기 때문에, 그리고 작자 미상이 너무 많아요. 작자 미상인 경우에는 그게 이제 출판된 지 칠십 년이 지나면 바로 그냥 저작권이 만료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그래서 이제 한국 위키미디어 협회는 이제 옛한글만 지금 올리는 작업만 하고 있는 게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육만 원을 주고 보는 거 쓰고 있어요. 그, 그,
말하세요.
나와요, 나와요.
그 가끔 그, 그 소설 같은 거 보면은 그 뭔가 그 만드신 그 작가분이 뭔가 그 내용 좀 생각이 바뀌어서 좀 나중에 좀 내용이 바뀐다던가 뭐 하는 그런 부분이 가끔 보이는데, 아니 그런 식으로 하면 그런 경우는 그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나요?
아, 이론적으로는 그걸 다 다른 작품으로 분류합니다. 이거는 판례도 있어요. 한국 판례도. 조금 수정한 부분이 있으면 다른 작품으로 봐야 된다고. 그래서 사실 한국어는 지금 정립이 안 돼서 난장판인데 영문 위키 문헌은 그런 경우에는 원래 에디션이라고 해서 그거를 일일이 나눠서 다른 문서로 등재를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